지피유 오만 개 확보, 외교안보 현실을 외면한 공허한 숫자 노름입니다.
치킨 드시는 또 저희가 온 국민이 함께 지켜봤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 골든벨을 받는 그런 상황이 되기를 바랍니다.
This is going to be extraordinary, what we will announce today and the beginning of a very exciting journey for Korea A I.
지피유 오만 개 확보, 외교안보 현실을 외면한 공허한 숫자 노름입니다. 이 후보의 외교 노선에 대한 우려 속에서 이는 실현 불가능한 공약일 뿐입니다. 반미 친중하던 이재명 대표가 미국 기업과 미국 정부를 설득할 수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에이아이 공약은 빈 깡통입니다. 찢어버리는 게 맞습니다.
에이펙 관련해서 가장 크게 화제가 되는 건 역시 젠슨 황 아, 예, 씨이오가 와서 큰 선물을 줄 거라고 아예 출국 전부터, 그러니까 우리나라 입국 전부터 예고를 몇 번 했어요.
어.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깐부 치킨 회동을 하면서도 내가 내일 이재명 대통령을 만나서 큰 선물을 줄 거다.
네. 선물 줄 거다?
그게 뭔지 기대해라.
어. 음.
먼저 내가 망치고 싶지 않아서 오늘 얘기 못한다라고 했는데 그게 뭘까 궁금했는데 역시 큰 선물이 맞았습니다.
어. 뭐야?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한국에 공급하겠다라는 발표를 하게 되죠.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네, 이거 대박 사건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대박 사건. 이게 어떤 사건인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사건인지.
네, 일단 우리가 이 에이아이 관련해서 세계 삼 강으로 가겠다라는 게 국정 목표예요. 그리고 솔직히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제 뒤처지기 시작하면은 다음 세대의 경제적 번영을 약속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우리나라 에이아이 경쟁력이 육 위, 팔 위, 심지어는 십 위 밖으로 계속 밀려나는 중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에이아이를 어떻게 만들까라고 하는데 이 정부의 이 목표는 이 삼각, 쉽게 말하면 트라이앵글, 삼축을 완성한다는 거예요. 하나는 일단 돈이 있어야죠.
삼축. 그렇지, 네. 돈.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물론 우리 국민성장펀드도 하고 우리도 돈을 마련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부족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한 달 전에 이재명 대통령 미국 갈 때 블랙락 회장을 만나가지고 예, 에이아이를 에이아이 관련해서는 한국이 아시아의 수도가 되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어마어마한 투자 약속을 받아옵니다.
아, 만났지. 음. 그렇습니다.
예.
레르핑크, 레르핑크, 어, 레르핑크.
핑크죠. 예, 그래서 일단은 에이아이 삼 강을 가기 위한 자본 문제를 한 축을 해결하고 옵니다.
그렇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분야입니다.
아.
거기에 뭘 태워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예, 오픈 에이아이 샘 올트만을 만나서 한국과 데이터 협상이라든지 뭐 추가적인 사업 협력에 관해서 또 약속을 받아냅니다.
어, 맞아. 음.
네.
돈 해결됐죠? 소프트웨어 해결됐죠? 그럼 이제 뭐가 필요합니까?
어.
하도요?
진짜로 굴릴 수 있는 그런 하드웨어, 칩이 필요하죠.
어.
어.
그 마지막 이빨, 에이아이를 위한 트라이앵글의 마지막 이빨 칩을 받아냈어요, 이번에.
어, 치.
음.
그래서 이제 엔비디아의 이십육만 장 칩이 공급이 되는데요.
음.
이게 있어야 결국 에이아이를 우리가 굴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에이아이 삼, 세계 삼 강으로 가겠다는 기초적인 그라운드가 드디어 완성이 됐어요.
아. 드디어 완성됐구나.
아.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와.
음. 일단은 그러면 이십육만 장이 어느 정도냐면요.
네.
우리가 지금 현재 한 사만 장 내외가 국내에 들어와 있어요.
사만 장.
예, 그러니까 요걸 합치면 한 삼십만 장 정도 됩니다.
오.
이 정도면은 세계 삼 강이에요. 일단은 하드웨어는 갖춰집니다.
어.
미국, 중국은 뭐 워낙 크니까 빼고요. 음. 나머지로 하면 이제 삼 강 도약의 기초가 마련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실제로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은 정부가 오만 장 정도를 확보할 예정이고요. 이 이십육만 장 중에서 삼성전자 오만 장, 에스케이 오만 장, 그다음에 현대차 오만 장, 그다음에 네이버가 육만 장 정도를 확보하게 됩니다.
네. 아. 음.
네.
이게 이제 어떻게 쓰여질까가 이제 초미의 관심이거든요. 근데 정부가 갖는 오만 장은 일단은 우리가 이제 sovereign 에이아이라든지 내 손 안에 에이아이라든지 각종 공공 에이아이 정책을 이걸로 이제 한다는 거죠.
네. 어.
음.
아.
그 다음에 사실 돈이 없어서 칩을 못 사거나 연구를 하고 싶은데 여력이 안 되는 수많은 산학연 협동, 학교, 중소기업 관련해서 정부가 공공 칩을 이제 이걸로 활용하긴 하니까 어마어마한 에이아이 생태계가 이 정부가 확보한 칩으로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음음음.
그다음에 이제 삼성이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는 뭘 할, 삼성이 가지고 있는 칩으로 뭐 할 거냐면 삼성은 일단 에이아이 팩토리를 만들 겁니다. 삼성은 그룹 전체적으로 공장이 너무 많아요.
음.
그러니까 공장마다 에이아이가 들어가 가지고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로 구동되는 에이아이 팩토리를 만들 만한 최고의 회사, 회사들이 많이 갖고 있어요, 삼성이.
아.
그냥 삼성 반도체 공장도 에이아이가 들어가야 됩니다, 이제는. 손으로 굴리는 공장이 아니라.
음.
그러니까 에이아이 팩토리에 일단 삼성이 쓰일 거고요.
네.
그다음에 삼성이 로봇 관련한 사업을 또 이제 야심차게 하거든요.
네.
로보틱스 관련한 사업. 그리고 삼성이 좀 다음 이제 조만간에 바이오 관련해서 신약 개발에 이제 뛰어들거든요. 근데 신약 관련해서도 그 개발을 엄청나게 단축할 수 있으려면 에이아이가 들어가줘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삼성 입장에서는 에이아이 factory, robotics, 신약 개발, 슈퍼컴퓨터 같은 삼성의 차세대 먹거리를 위해서 에이아이를 구동시킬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자원이 이제 생긴 거죠.
아.
네.
어.
에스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케이는 어, 디지털 트윈 관련한 음, 공장을 만드는데 주로 쓸 것 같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쉽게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면 제가 공장을 해요. 공장 하는 거야.
음.
이거 어떻게 개선할까라고 하는데 실제로 에이아이를 넣어서 개선하면서 하다 보면 이게 시행착오 있거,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에이아이로 가상의 모델을 먼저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
어.
그게 트윈입니다.
아, 그게 트윈이야.
그게 트윈 제조라고 하는 거예요.
어.
연습으로 한번 에이아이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죠.
어, 그럼 실패가 없겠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시뮬레이션상 가상적인 얘기가 다 끝나고 나면 이제 이대로 이제 공장이 에이아이식으로 업그레이드 되면 너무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에스케이는 그런 툴을 본인들이 만들어서 우리나라의 모든 제조업체들에게 제공하는 회사가 되겠다는 거예요.
아. 에이아이 트윈. 어. 어. 와.
네, 우리는 그걸 만들어줄게, 솔루션을.
아, 에스케이가 그거를 납품한다고?
예, 예. 그걸 우리가 그걸 하겠다는 거예요, 에스케이는. 어.
어.
물론 에스케이도 뭐 하이닉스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팩토리 그거는 기본적으로 하고요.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국내 관련해서 이런 에이아이 트윈 제조 어, 역량을 만드는 모태 기업이 되겠다는 결정적인 사실은 이제 동력이 생긴 거죠.
아. 야, 대박이네.
예. 그다음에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차는 잘 만듭니다.
어, 현대차.
현대는 지금 문제가 없어요.
네.
네.
수출도 잘하고. 그런데 이제 차세대 사업 관련해서는 조금 뒤지지 않느냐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네.
자율주행 같은 거죠. 그다음에 현대가 보스턴 다이나믹스라고 하는 로봇 회사가 있는데요. 요거 관련해서도 조금 이제 미중 경쟁 속에서 현대가 좀 뭘 보여줘야지라고 하는 어, 압박이 있는데요.
네.
여기 관련해서도 이제 이 칩을 통해서 이제 에이아이 모델을 구동하게 되면 이제 자율주행, 로봇, 에이아이 팩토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통해서 현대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와, 대박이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요 기업 원, 투, 쓰리가 사실은 이제 에이아이 시대를 본격적으로 이제 준비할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와.
네이버는 사실 우리나라 최고의 사실은 아이티, 에이아이 회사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동안 좀 칩이 모자랐어요. 그나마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몇천 장 중에서도 네이버 하나, 엘지 하나 뭐 이렇게 해서 양분하고 있다 싶었는데 그 몇천 장밖에 안 돼요.
음.
너무 부족해.
아, 네이버가?
에이아이 기업인데도 몇천 장밖에 안 갖고 있어요. 너무 부족했죠.
음. 그 진짜 터무니없었네.
터무니없죠.
어.
그래서 이제 A, 이 네이버에 한 육만 장 정도 보급되면 이제 드디어 명실상부한 에이아이 기업이 되는데 네이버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최고의 인재와 최고의 자본이 있는 최고의 회사인데 왜 주가가 저거밖에 안 되지라고 늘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와.
네.
어.
이유가 뭐냐면 비즈니스의 이 바운더리가 사실은 한반도 비즈니스예요.
음.
오천만 명 베이스가 늘 뚜껑이 씌워져 있어요.
아. 음.
국내에서 포탈 일 등을 하던 쇼핑을 하던 지급 결제를 하던 여기에만 갇혀져 있는데 네이버의 야심찬 계획은 뭐냐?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에이아이 모델 같은 걸 만들게 되면 이 돈이 없는 나머지 나라들이 있거든요.
음. 음.
동남아, 중동 이런 쪽에 아예 sovereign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툴을 우리가 공급할 수 있는 회사가 된다.
어.
와.
예, 그 모델을 우리가 한국으로 영어나 이런 거 말고 자체 언어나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나라에서 우리가 먼저 만들어 놓을게.
와.
이제 그걸 다시 수출할게.
네.
이제 이렇게 해서 비즈니스 모델이 세계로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
와, 대박이네. 그럼 네이버도.
대박이죠. 그래서 지금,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회사의 주가들이 지금 다 그래서 오늘 날아가는 겁니다.
날라갔어?
날아가죠.
어.
예.
아, 정영진이 씨, 카카오 사라고 해갖고.
음.
카카오는 뭐 칩 뭐 두 장이라도 못 받았어요?
두 장이라도 못 받아.
아니 뭐 어디 못 받아? 카카오?
뭐, 아, 아직 뭐, 아. <laughs>
아, 카카오는 뭐 매일 그 고소장만 받아.
네.
아, 이거 참.
그래서 일단은 에이아이 시대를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마음 놓고 준비할 수 있게 됐다라는 측면에서
와, 이제 열리네.
예.
너무나 중요한 대박 사건입니다.
대박 사건이네. 대박 사건 박수 한번 갑시다.
아.
예, 예.
아.
대박 사건.
대박.
와. 자,
이러니 정의선 회장 고개가 팍팍 떨어지지. <laughs> 대통령 앞에 가서 그냥 막 예.
아, 아, 그 장면 한번 보고 갈까요? 아, 저 나는 사실 대기업 회장이 대통령한테 뭐 큰 빚을 졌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를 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뭐. 나.
예.
저도요.
근데 진짜 이번에 그렇게까지 표현을 했거든요.
오,
아니
어.
진짜.
떡볶이 없이 고개를 숙인다니
아, 그러니까.
와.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네.
네.
그 영상 준비가 됐죠? 그 장면 잠깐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아이고.
이번에 관세 관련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통령님.
네. 너무 고생 많이 했지.
정부 분들이랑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큰 빚졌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와, 이런.
야. 현대차가 잘 되는 게 대한민국이 잘 되는 겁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래.
감사합니다.
네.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아 근데 너무
지피유까지 그거 알- 소식 듣고 갔으면 이제 큰 절로 갔지.
<laughs> 그렇지.
큰 절로.
네.
어.
너무 진심이더라고요.
아, 진심이에요.
그럼
저 진짜
예.
아니 진짜 뭐 살아,
감사하다고.
네,
예.
살아났잖아요.
현대가 영업이익 일 년에 한 십사조 팔천억, 대충 십오조 정도 나는데요.
예.
지금 만약에 관세 협상이 타결이 안 돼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관세를 물고 이제 일 년 정도 지나고 난다라고 하면 일 년에 영업 손실을 약 팔조 정도로 추산합니다.
와.
예.
왜냐하면 그건 이제 소비자나 딜러사에게 전가를 하면은 미국에서 마켓이 떨어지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본사가 부담하기로 한 거거든요.
아. 네.
그만 팔조 정도 손실 보는 거예요. 연간 이익을 이게 반 정도가 날아갈 판이었는데 이번에 관세 협상 타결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낮춰주면 마이너스 한 오 점 육조 정도의 혜택을 보니까
네.
아.
앉은 자리에서 오조 벌어준 거죠.
와.
아, 그 간판 이제 한국 자동차로 바꿔. <laughs> 자, 이쯤에서 요거 하나만 좀 짚고 가겠습니다.
아니. 네.
네.
아, 지피유 얘기를 했으니까 대한민국의 아주 그 유명한 분들 중에서도 자신은 정치 이야기 나는 하지 않는다. 난 정치 모른다. 뭐 이런 말을 굉장히 자랑인 것처럼 얘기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실제로.
예.
그런데 정치가 정치라고 딱 떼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있냐? 그렇지가
없어.
네, 맞아요.
않거든요. 이런 지피유 문제라든지 이게 다 정치와 연결돼 있는 걸 우리가 지금 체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런 분들에게 제가 영상 하나 좀 띄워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뭐 지피유 이십육만 장 확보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
네.
네.
윤석열 정부 때는 에이아이 관련해서 완전히 잠자고 있었습니다.
네.
음음.
네, 잠자고 있었고 에이아이 관련해서 대통령실이 이야기하면 그냥 <clears throat> 면박을 당했답니다.
네. 음.
그런 분위기 속에서 지난번 대선 국면에서도 국민의힘 후보들은 이재명 후보의 <laughs> 에이아이 공약, 다시 말해 지피유 임기 내 오만 장을 확보하겠다.
그때 오만 장이라고 했었죠.
아, 그때 오만 장이었어.
어.
<laughs> 그거를 그렇게 조롱하고 막 난리를 쳤거든요.
<laughs> 예예.
자, 여러분.
정치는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영상 함께 보고 오겠습니다.
음, 양양자.
윤석열 정부는 삼 년 내내 잠잤습니다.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예산에 지피유 구입, 지피유 구입 예산 천 원도 안 들어갔습니다. 그때 그 과기부 장관이 용산 대통령실에 와서 어, 과학기술 수석에게 에, 지피유 구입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했다가 퇴짜를 맞고 굉장히 면박을 당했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재명 후보가 제시한 장밋빛 에이아이 청사진의 허점과 위험성을 지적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진짜 에이아이 강국의 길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재명 후보 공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말만 모은 백화점식 나열 계획은 막대한 예산 낭비로 이어질 것입니다. 지피유 오만 개 확보. 지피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외교안보 현실을 외면한 공허한 숫자 노름입니다. 최첨단 에이아이 반도체는 미국의 엄격한 수출 통제하에 있는 전략 무기입니다. 동맹과의 굳건한 신뢰, 기술 동맹 파트너로서의 비전 없이는 확보 자체가 불투명합니다. 이 후보의 외교 노선에 대한 우려 속에서 이는 실현 불가능한 공약일 뿐입니다. 반미 친중하던 이재명 대표가 미국 기업과 미국 정부를 설득할 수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결론은 이재명 대표의 에이아이 공약은 빈 깡통입니다. 찢어버리는 게 맞습니다.
민주당의 거짓말 공약.
참 진짜.
거짓말은 찢어버리는 것이 답이다.
자체 에이아이를 구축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라면은 이건 뭐 전 세계적으로 전무후무한 일이 되겠지만은 결국에는 또 대한민국 아이티 산업이 에이아이가 갈라파고스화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본인 정치가 지금 갈라파고스화 되고 있고요.
예.
국익에 매우 해가 되는 정치 세력들입니다.
음.
그야말로 공해예요, 공해. 음. 그러면 지금이라도 부끄러워서 사과하든가 아니면 그냥 입을 다물고 있으면 되는데
네.
또
이런 와중에도 나경원은 또 세상에 그냥 똥을 뿌리고 있습니다. 음. 나경원 페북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나경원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요. 정권 자화, 자화자찬으로 기업들의 성과를 도둑질할 것이 아니라 지피유 이십육만 장 확보에 따른 후속 대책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하다. 이 기회를 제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지피유, 에이아이 인력 양성과 연구개발 및 산업 규제 개선, 노동 유연화가 왜 들어가?
노동 유연화가 여기 왜 들어가? 어.
반드시 필요하다.
어.
그리고 또 하나, 이미 당초에 이재명 대통령이 아무런 계획도 대책도 없이 친중 반미 셰시의 외교 노선에 반기업 반자유 경제 기업 정책을 강행하면서 에이아이 공약을, 공약을 허풍할 때부터 경고해온 바다.
게다가 신재생에너지 확대, 원전 축소를 외치며 전력 인프라 대책도 전혀 없지 않는가?
뭔 소리야?
아휴, 아.
뭔,
뭔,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아직까지도
뭔 소리를 나열을.
<laughs> 뭔 소리인지 모르.
전혀 관련 없는 것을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뒤에 그냥 톡톡 집어넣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불장이다, 코스피 사천이다 이런 얘기 하는데 투자 전에 투표부터 잘해야 돼요.
아이고.
아, 맞아.
맞아.
투자 전에 투표부터 잘해야 돼요. 투표 잘못했으면 어쩔 뻔했어요.
아, 그러니까.
만약 윤석열이 아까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생각, 김문수가 그 자리에 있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맞아요. 네.
투자 전에 투표부터 잘하자.
그래서 제가 이걸 꼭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지금 뭐 에이아이 뭐 이런 거는 마치 정치와 무관한 것처럼 마치 본인은 정치 얘기 안 하는 게 엄청나게 훌륭한 사람인 것처럼 얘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말도 안 되는 게 조금 전에 이제 박시동 평론가께서 왜 우리나라의 지피유가 공급할 수 있는 배경이 만들어진지를 잘 설명을 주셨는데요. 거꾸로 이 얘기 드릴게요. 아까 윤석열 정부 삼 년 동안 잠잤다고 했죠? 아니요. 뒤로 고속질 수 있습니다. 사실은.
맞습니다.
윤석열 정부 초기에 한국 구글이 난리가 난 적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클라우드 산업 예산을 전부 다 깎아버렸습니다. 저 연구 지원 산업을. 근데 인공지능에서 클라우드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죠. 빅데이터를 처리해야 되는데 그 개발 산업 예산을 다 깎아버려서 한국 구글에서 한국이 도대체 왜 이러는 거냐, 아이티를 포기한 거냐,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있느냐, 이걸 막 알아내려고 허둥지둥했던 그걸 만들어냈고 카이스트 예산 다 깎아버렸던 것도 윤석열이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경제적인 면을 떠나서 저는 뭐 인문학자, 인문학을 했던 사람 입장으로서 sovereign 에이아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에이아이 편향성이에요.
음.
빅데이터를 만들어내는 게 그 미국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중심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게 우리나라가 뭐 영화 산업이나 문화 산업 같은 건 잘 지켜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이아이는 사람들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지는데 순전하게 미국을 배-, 바탕으로 한 데이터에 의한 에이아이만 쓰게 될 경우에는 대한민국의 나라가 정신적으로 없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와요.
음.
이거 우리나라만 처한 문제가 아니라 각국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거를 우리는 방어할 수 있는, 그리고 방어를 넘어서서 동등하게 파트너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이건 이게, 이게 굉장히 문-, 인문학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
네.
음.
일입니다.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무엇보다 또 이슈가 됐던 장면 중에 하나는 젠슨 황이 저 삼성 이재용, 현대차 정의선 이 기업 총수들하고 뭐 치맥했던 장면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치맥은 그렇게 지나갔고 그 다음 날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죠, 사실은. 어, 이게 지피유라는 것이 없으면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는 것을 우리가 상상도 하기 힘든 것인데 그 지피유를 독점적으로 제공하는 데가 지금은 어, 엔비디아고요. 그 엔비디아가 그럼 거-, 어떤 뭐 글로벌 기업이라든지 어떤 또 다른 국가의 정부와의 거래를 함에 있어서 이렇게 한 방에 큰 양을 얘기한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지피유 이십육만 개 이걸 우리 정부가 확보하게 되면서 물론 여러 기업이 어떤 형태로 준다라는 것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나라 기준으로 보면 미국, 중국 다음 세 번째로 많은 양을 확보하는 나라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요. 그렇죠.
와, 이건 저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대선 공약을 보시면 답이 나오잖아요. 음. 오만 장을 확보하겠다. 어, 지피유 그 인덱스가 나올 정도로 자기들이 조금만 물량 통제를 하면 가격에 있어서 마음대로 조절이 가능한, 아마 지금 제가 다 일일이 통계는 안 내봤지만 전 세계 기업 중에 이익률이 가장 높을 거요.
음,
영업이익률이 자, 완전 독점 어, 체제이기 때문에 그거를 어, 이십육만 장, 사실은 어, 저희가 알고 있었죠.
음, 예, 예.
그 전날 어느 언론사가 어, 엠바고를 좀 깨서 살짝 leak가 된 걸 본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음, 음, 아하.
어, 굉장히 걱정을 했어요. 야, 이거 엄청나게 큰 건데 이런 거는 leak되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네, 그래서 어느 방송에서 저보고 뭐를 발표할지 아느냐 그래서 움찔하고 <laughs> 가만히 <laughs> 예, 모른 척했죠, 당연히.
음, 미리 세워나간다면, 예. 모른 척 해야지, 그럴 때. 예, 예.
왜냐면 워낙에 이제 국가적으로 경사고 어, 그거를 또 지금 와서 애써 폄훼하려는 정치인분들이 있는데 잘한 건 잘했다, 좋은 건 좋다 해야죠.
음.
그게 단순히 기업인들만의 노력으로 됐겠습니까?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웃돈 주고도 못 구하는 게 지피유란 말이에요. 근데 그 지피유를 어찌됐건 정부 단위가 움직여서 어, 이십육만 장을 확보를 했다.
예.
지금 말씀하셨지만 일부 정치인들이 지금 폄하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 대선 공약이 오만 장 확보하겠다, 임기 내에 라는 거였어요. 당시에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게 삼만 장이 사만 장 사이였기 때문에 아, 그거를 어, 당시 공약 냈을 때도 뭐 찢어버린다 뭐 이런 얘기하고 어, 국민의힘 그 대선 후보들 토론회에서 보면 그 얘기를 막 집중적으로 하는 게 뭐 양향자 당시 후보라든지 김문수 후보도 있었고, 그리고 이준석 지금 개혁신당 대표도 당시에 뭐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뭐 멍청한 소리다 음. 이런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무엇보다 나경원 의원인데요. 어, 당시에도 뭐 말도 안 되는 뭐 숫자만 나열하는 그 그냥 말로만 하는 공약이다라는 취지로 폄하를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페이스북에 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예. 에이펙 최고의 이벤트와 성과는 역시 민간의 힘이었다.
네.
예. 그리고 젠슨황, 이재용, 정의선 삼 인 치맥 깐부 회동에 엔비디아의 지피유 이십육만 장 한국 공급 방침이라고 발표를 하면서 마치 이재명 민주당 정권의 성과처럼 포장해서 혹세무민하는 것은 성과 위조고 도둑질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어요.
그에 대해서는 제가 먼저 뭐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재명 대통령께서 대선 과정에서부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치밀하게 구상을 했고, 국가 에이아이 위원회를 만들고 본인이 대통령 당신이 위원장을 하고 그 부위원장을 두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어 최소한 에이아이에 있어서 어 아시아의 허브, 사실은 세계 어 중심의 전초기지가 되고 싶은 거죠. 사실은.
예.
어, 물론 미국, 중국이 이제 있지만 그런 정도로 방향성을 표방하고 왔고 어, 엔비디아 그 젠슨 황 어, 회장하고 끊임없이 그런 어떤 노력들을 해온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어, 과거부터 이 저 대선 준비 과정부터도 다 그런 노력들이 내재돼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방향성을 국가적 방향성을 정확히 제시하지 않는데 어떻게 민간 위주로만 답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어떻게 보셔요? 그 정, 국민의힘 쪽에서 나오는 평가들에 대해서?
이게 기업이 글로벌 무대에서 뛰고 활동을 하려면 정부가 지원을 해줘야 돼요.
음.
그러니까 그런 국정 기조 아래서 하는 것이고, 그 이번 이재명 정부가 그 에이아이 강국을 국정 기조로 삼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주요 정책이고 거기에 따라서 뒷받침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전폭적인 지원 아래에서 이제 기업들도 뛸 수 있는 것이고, 그거를 뭐 딱 누구의 공이냐 이렇게 나누는 것 자체가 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예. 음.
그다음에 그 에이아이 부분이 지금 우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게 이제 그 대규모 언어 모델이라고 해서 그 챗지피티나 뭐 데이터 학습해가지고 검색하고 막 이런 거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우리 정부가 추진하는 거는 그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해서 뭐 자율주행차 아니면 뭐 그 인조 그, 그 에이아이 팩토리 반도체 만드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각 산업에 그 에이아이를 적용시켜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독보적인 기술을 그 갖고 그 시장을 주도해 나갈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그 반도체라든지 뭐 여러 부-, 자동차라든지 여러 분야에서 선도적인 위치가 있고 거기에 그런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했을 때 그 분야에서 또 굉장히 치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우리 뭐 사실 챗지피티 이런 거는 수익 모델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거품이라는 얘기가 거기서 나오는 것이고.
실제 우리가 쓰는 것은 뭐 접근성은 좋다 하더라도 이 에이아이의 발전성이나 향후 다른 산업에 미치는 영향들을 생각한다면 지금 말씀하신 그 physical 에이아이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음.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 대규모 그 엘엘엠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뭐 한 달에 뭐, 그러니까 일 년에 백 불 이렇게 뭐 그런 걸로 구독으로 서비스 그 수익을 받지만 그 쓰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예. 음.
그런 거 말고 그런 그, 그 소규모 언어 모델, 그런 physical 에이아이 들어가는 그 모델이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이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번에 그 엔비디아 지피유 확보가 그 방향으로 나가는데 굉장히 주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니까 이런 거 자체가 사실 나란 일이잖아요.
음. 그렇죠. 예.
<laughs> 그 뭐 누구 좋으라고 하는 거겠습니까?
음.
개별 기업의 이익이라고 보-, 이익만을 추구하는 것도 아니고 어쨌든 우리가 이제 약간 뒤처졌던 에이아이 분야에서 좀 치고 나가는 건데 이거를 자꾸 너무 정쟁화하는 것이 뭐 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약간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음.